안녕하세요. 저희는 수성대학교 간호학과입니다. 와!
지금부터 저희의
대학 생활을
소개합니다.
삼 년째 적응이 되질 않는 저희 학교 오르막길입니다. 그래도 운동할 수 있어서 좋긴 좋아요. 특히 봄이 되면 벚꽃이 펴서 정말 예쁩니다. 꼭 보러 오세요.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간호학과 이 학년의 모습입니다. 성인 간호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. 이 과목은 어렵지만 정말 필수적이고 흥미로운 과목이에요. 삼 학년은 실습을 가고 과제를 하는데 이 과제를 위해서 도서관에 와서 책을 빌립니다. 저희 학교 도서관이 되게 좋은 게 다양한 이벤트들도 많이 하고 어, 희망도서 신청을 하면 책이 금방 와요. 또 복사실도 있고 이렇게 스마트폰 충전소도 있습니다. 수성대 마스코트 고양이에요. 안나, 젬마, 신비 이렇게 이름이 다양한데요. 저는 젬마라고 불러요. 다음은 이 학년이랑 삼 학년이 함께 술기라는 모습입니다.
손가락 하나 들어가는지 확인하고. 네.
그리고 여기다가 손을 대면 이렇게 더 뛰거든요.
요걸.
그럼 대봐요. 네. 뛰죠. 이제 이쪽 손으로 이쪽 손으로 이거를 잡고 이걸 돌려봐요. 이렇게 해서.
멋있어.
유씨씨를 위해서 웃긴 영상도 찍었어요.
근데 우리 아직 배운 수기가 많이 없는데 잘할 수 있을까? 그러게, 우리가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선배들이랑 같이 하면 좋을 텐데 어떡하지?
그럼 우리랑 같이 할래?
나 나도.
그럼 우리랑 같이 할래?
나도 나도.
우리가 놀라야 되는데 무서워. 야, 야 나도.
반대생의 일상 끝.
수성대를 flex하다.
수성대 flex하다. 창융합 교육센터.